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토요일 운동을 할지 아니면 금요일에 운동을 해야 할지 확신이 서지 않아서 오늘 운동은 밀기, 볼륨 운동만 조금 했습니다. 의욕이 들지 않는 것도 있고 어제 술을 마시고 늦게 자서인지 예, 몸이 조금 무겁네요. 프레스 구십육 킬로그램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무겁네요. 두 개 정도는 밀겠지? 했는데 아유 어림없지. 구십육 킬로그램까지 올라갔다가 칠십 킬로그램로 내리고 열 개 밀기 합니다. 스피디하게 밀어야 하는데 마음 같지가 않습니다. 스쿼트도 중량 안 다루고 간단히 볼륨 운동으로 가봅니다. 약간 슬로우 스타일로 반동 크게 주지 않고 비비 스타일로 해보려 하는데 저점에서 엉덩이 쓰는 게 너무 습관적이라 그거 고치는 게 조금 어렵네요. 비비맨 형님들처럼 무반동으로 천천히 하는 거 연습을 해봐야겠습니다. 전엔 안 좋은 습관으로 운동을 허겁지겁 급하게 하려다 보니 웜업이나 모빌리티 운동을 소홀히 해서 밸런스가 많이 깨지는 사태가 종종 있었는데 요즘은 운동을 적게 하더라도 모빌리티에 신경을 써주고 있습니다. hip shift나 그런 현상이 전보다 많이 줄어서 통증도 덜하고 그걸로 인해 스트레스를 덜 받으니 좋네요. 결정적이게 나이가 차츰 들어갈 때 회복도 더디기에 이제 중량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니 한결 마음도 편합니다. 마지막으로 백육십육 킬로그램 열 개입니다. 저희 몸은 소중하니까 풀장비를 착용하고 요즘 들어 쫄보가 된 느낌입니다. 무릎 통증이 평시에도 조금 있다 보니 중량을 조금 타면 약간 의존하게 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레터럴 레이즈를 열심히 해줘야 합니다. 프레스류를 많이 하다 보면 삼두도 지치고 특히나 팔꿈치 쪽에 부하가 많이 차니까 조금 아껴주기 위해서 레이즈류를 적극적이게 해줍니다. 안전하고 펌핑감 좋은 케이블 푸시다운을 사 세트 정도 해줍니다. 삼두 운동 중에 가장 좋아하는 운동입니다. 팔꿈치도 덜 아프고 오버헤드 계열 삼두가 좋긴 한데 예, 힘듭니다. 예. 밀기의 마무리 운동으로 물구나무 푸시업입니다. 가동성이 잘 나오지 않아 straddle을 깔아놓고 했는데 조금씩 움직여가지고 예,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열 개씩 삼 세트를 했는데 마지막 세트라서 빌빌거리는군요.